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이십 분밖에 안 걸리셨어요?
네, 저는 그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laughs>
중학생 때부터 LX인터내셔널 입사를 꿈꾸시고 있었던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대표님 보고 계시죠? 상무님, 팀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상반기에 입사한 따끈따끈한 신입사원 에너지 영업 일 팀 정나단 사원입니다.
오, 따끈따끈하네. 인정합니다. <laughs> 저는 에너지 사업 운영팀 신입사원 김한솔이고요. 대학에서 화석을 맡고 있다가 막내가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시너지 개발팀의 막내 김민주 사원입니다.
저는 디스플레이 솔루션 팀에서 훈남을 맡고 있는 이수재 사원입니다. <laughs>
잠시만요.
동남아 해외 영업 파트에서 막내를 맡아서 태국 및 베트남 시장 operating 업무 및 정보지 요약 등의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에너지 같은 거를 지루해서 이건 편집되겠죠?
두둥. 저희 회사가 해외에 투자한 광산 자산들에 대해서 생산물들의 판매량이나 생산량 등을 체크하고 해외 원자재 시장의 어떤 현황을 체크하는 일들을 맡고 있습니다.
신입사원이라서 정해진 업무가 딱히 없긴 한데요. 이대로 끝내긴 아쉬우니까 간단하게 저희 팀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시너지 개발팀은 어벤져스 팀입니다. <laughs> 계열사 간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신성장 사업 모델을 발굴하고 수익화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벤더사의 디스플레이 부품을 통합적으로 구매 및 조달을 하는 업무를 수행을 하고 있고, 저는 그중에서 한 사이트를 맡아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그중에서 한 거래 구도를 맡아서
해외 경험이라는 거를 굉장히 큰 가치로 두고 있었는데 여러 가지 업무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LX인터내셔널을 목표로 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였던 것 같은데 중국이 일본한테 어, 너네한테 자원 안 팔아 그랬다가 일본이 이제 깨갱하면서 물러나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이게 아이템이다, 뜨는 거다 싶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중학생 때부터 LX인터내셔널 입사를 꿈꾸시고 있었던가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대표님 보고 계시죠? 상무님, 팀장님.
사업을 직접 개발하고 또 운영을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LX인터내셔널이 해외 다양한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고 있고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중국어를 배웠는데 또 대학교에 와서도 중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해외 사업을 무대로 하는 상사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게 됐습니다.
그럼 방금 하셨던 걸 중국어로 해주실 수 있나요?
잠시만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이라는 곳에서 인턴을 했어요. 한 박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너무 많은 도움을 주시고 정보도 많이 주시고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좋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회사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려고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신동원 상무님의 브이로그였습니다. 최종 면접 때 신동원 상무님이 딱 이렇게 앞에 계시는데 정말 연예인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자기소개 영상을 찍었다는 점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렸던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이십 분밖에 안 걸리셨어요?
네, 저는 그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영상으로 대체를 했었는데 원테이크로 찍다 보니까 엔지도 열 번 내고 했던 것들이 굉장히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카메라 체질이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얼어있다.
초반에는 사실 저도 서류 합격률이 굉장히 낮았어요. 회사에서 듣고 싶은 얘기가 뭘까라는 생각을 고민하게 됐고 좀 더 합격률이 높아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틀에 박힌 얘기를 쓰기보다는 회사 인재상 어떤 인재를 원하는지 그리고 그 경험이 그 인재상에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쓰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점을 회사에게 어필하면 좋을까를 많이 고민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안에는 사실 엄청난 장점들이 진짜 많잖아요. 보석 같은 것들이.
그럼 본인의 보석이 뭐라고 생각하고
자교성과 발랄함 정도를 네, 어필했습니다.
대단한 경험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대단한 이야기를 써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으신 것 같은데 그냥 공모전 나갔다가 아무 상도 못하고 떨어진 거, 그런 얘기를 썼어요. 거기서 뭔가 배운 게 있다면 자신이 진짜, 그래서 그런 얘기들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소서를 많이 써본 것 같은데 저는 다른 회사에 지원하지 않았어요.
<laughs> 아, 자꾸 아까부터 온라인으로 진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북 형태로 되어 있는 문제집을 사서 컴퓨터 모니터에 띄워놓고 진짜 온라인 인적성 본다 생각하고 풀었던 것 같아요.
저는 종이 문제집을 사서 한번 풀었는데 문제집이 너무 어려워서 깜짝 놀랐습니다.
실제 인적성보다 좀 과하게 어렵게 나와있던데.
저는 근데 실제 인적성이 더 어려웠습니다. 인터넷으로 푸니까 좀 긴장하기도 하고.
저는 모니터로 계속 시험을 보는데 좀 눈이 아프더라고요. 전날에 잠을 좀 푹 자둬서 최대한 시험을 볼 때는 집중해서 볼 수 있게 했던 게 네, 제 가장 큰 꿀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 달 정도는 인적성을 좀 꾸준하게 공부하는 시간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한 달이나 공부를 하셨다고요?
네, 저는 한 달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주 정도 네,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회사에 대한 공부도 하면서 틈틈이 시간 날 때 네, 그런 문제들을 풀어봤던 것 같습니다.
구독!
면접 스터디를 했었는데 예상 문제도 풀고 서로 약간 좀 압박 면접처럼 긴장 푸는 연습도 하고 했던 게 면접 때는 꽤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 가지만 실제로 면접장에서 어떤 질문이 들어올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랬을 때 저는 평소에 생각을 굉장히 잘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 이런 거 잘해, 이런 거 잘해 다 어필하고 싶어서 말이 장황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면접관 분들께서는 기억을 다 하시지는 못하기 때문에 정말 어필하고 싶은 부분을 두괄식으로 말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학교에서 인사 담당자 출신 분들이 외부에서 오셔서 진행했던 뭐 모의 면접 프로그램 같은 게 있었어요. 그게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셔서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등록금도 막, 막 오백만 원 이런데 꼭 뽑아야죠.
면접을 진행해주는 인사팀 선배님들께서 굉장히 편하게 대해주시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
맞아. 맞아.
네.
인사팀 선배님들께서 음료수를 사주셨는데 비싼 거 시켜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메뉴판에서 제일 비싼 걸로 시켜서 먹었던.
<laughs> 맞아요.
드라마 같은 데 많이 보면은 면접관 분들이 되게 딱딱하게 공격적으로 압박 면접하잖아요. 이등병처럼 막 안녕하십니까 이러고 그랬는데 진행하다 보니까 좀 따뜻하게 해주셔서 마음속에 있는 얘기들을 다 하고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면접장에서 당황했던 게 있었는데 민주 씨와 함조에서 이렇게 같이 면접을 봤었는데
갑자기 옆에 있던 그 정나단 사원에게 아, 그럼 민지 씨가 이러이러한 경험을 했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셔가지고
들은 몇 마디 가지고 어떻게 지어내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말했는데 붙여주신 것 같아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 제 뇌피셜인데 면접관분들이 면접자 얼굴을 보면은 제 지금 자기 할 말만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게 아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꼭 저 같은 상황이 나오지 않도록 옆 사람의 말을 경청해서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구독!
구독! 마지막 학기를 다니면서 취업 준비를 시작했기 때문에 취업 준비를 하면서 답답한 마음도 있었지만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자전거도 타고 그렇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면접이든 뭐 인적성이든 서류 합격이든 이런 과정이 저한테 한, 한 번씩 올 때마다 굉장히 좋은 경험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형 과정을 거치면서 성장하신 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죠. <laughs>
이 회사가 나를 안 뽑으면 오히려 얘네가 손해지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손해를 보지 않은 것 같아서 굉장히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을 하면서 조금 멘탈 관리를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운동하면은 막 숨차고 막 그러잖아요.
끝날 때쯤에 아, 이 몸 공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 무슨 소리.
합격 발표가 늦게 나왔어요.
아,
솔직히 짜증이 조금 났던, 아 이거 이거 다시 가면 다시 가야 될 문자가 딱 오더라고요. 아, 드디어 올 게 왔구나. 기쁨을 만끽하려는 찰나에 꽃바구니를 배송을 해주시더라고요.
평소에 사진을 잘 안 찍는데 너무 기뻐가지고 부모님하고 사진을 여러 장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꽃바구니랑 대표님의 그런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그 편지가 있는데, 아 역시 씨이오의 글은 다르구나.
아, 맞습니다. 어, 감명 받으셨다면 혹시 기억나는 구절 하나.
<laughs>
조회했을 때 그 화면을 캡처를 하고 나서 그냥 계속 봤던 것 같아요. 이제 자기 전에 한번 딱 보면서 몰카 아닌가 해서 딱 보고 다시 이러고 자고.
그럼 저도 이렇게 핸드폰을 보다가 와, 바로 이제 LX인터내셔널 주식 사고.
약간 지금 떡상하지 않았나?
간이 좀 작아가지고 조금 올랐을 때 팔아버렸어요.
약간 애사심이 부족한 것 같은데 못 믿고 판 거 아닌가?
안 오면 손해. 이 회사는 안 오면 내가 손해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많은데?
우리 보러 와. 신입사원들도 너무 좋지만 훨씬 좋은 선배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후회하지 않을 여러분의 청춘과 회사 생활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와보면 안다.
와서 모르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알려주실 거예요? <laughs>
회사에 와서 굉장히 좋은 단, 장점들을 많이 알았기 때문에 직접 와보셔서 꼭 장점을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봉이 오천? 돈뿐만이 아니라 복지 이런 것도 잘 돼 있어서
자세한 내용은 이 편에 확인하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또.
제가 얘기하면 오디오가 너무 겹칠까 봐.
오디오 지금 너무 안 겹치고. <laughs>
다음 연도 신입사원들에게는 친필로 편지를 다 써주시겠다고.
오신다면 그 정도야 뭐 해주실, 해드릴 수 있죠.
아.
<laughs>